이거 벗어? 아, 이거 이제 벗어도 되겠는데? 이거 필요가 없네, 옷이. 어? 이번 판은 한번 다이애나 원래 이던 상성인데 너프 먹은 이후에 어떤 식으로 라인전이 성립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W 3개 찍고 Q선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번 판은 W 3개 찍고 Q선, 그러니까 W 3개를 찍으면 그래도 아마 W의 라인 클리어가 되긴 할 거예요. 너프를 먹었으면은 우리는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낼 거니까 한번 해봅시다. 일단 그 탈론 대 다이애나는 6렙 이후부터 탈론이 계속 이기는 상성이었어요. 과거형입니다. 이었어요. 아직 모릅니다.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거 렉사이 갱킹 조금 흘릴 생각 해야 되겠는데? 여기다가 와드 박아놔가지고 혹시나 레드 먹고 미드 뛸 수 있는 거 방지용으로 와드 해놓을게요. 아, 뭔가 W가 진짜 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안 긁히냐. 아, 답답해 죽겠네. 아, 뭔가 찝찝해 딜이. 그래도 지금 CS는 나름 잘 받아 먹었거든요? 이거 다이애나 들어오면 맞대일 지겠다. 원래는 그냥 다이애나가 만약에 먼저 들어오면은 그 평큐평 딜교로 딜교 이길만 했거든요? 뭐야, 이게 W 돌아오는 게 안 들어갔네? 실수했다. 그냥 이거 라인 받아먹기만 할게요 지금. 왜 탈론 들고 초반에 이렇게 하루 종일 사리기만 해야 돼 그냥. 씨, 진짜 열받네. 왜 열받지? 뭔가 탈론을 하고 있다는 기분이 안 들어. 일단 W 두 개 찍었을 때 나이스. 안 나이스! 안 나이스! 안 나이스! 안 나이스! 안 돼! 안 돼. 야, 이런 미드 라인도 못 받아먹잖아, 씨. 그럴 수 있죠. 라인 탈 수 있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나쁜 의미에서 그냥 온 것도 아니고 와가지고 다이애나 플래시 잘 뺐으니까. 아유, 라인 잘 탄다. 아유, 미드 1렙 차난다. 아, 나쁘지 않아. 역전할만해. 오! 뭐야, 잠깐만. 롱 소드 두 개 사... 안 돼. 되는데? 롱 소드 두 개 사오니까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러면은 잠시만요. 나 W 두 개 찍고 한번 Q선만 그냥 해볼게. 일단 해볼게요. 이거 해볼게. 맞아, 해볼게. 잠깐만! 라이어! 혹시 이거까지 계산한 거야? 이 원거리 그 W 딱 두 개 찍으면은 한 번에 정리되는 이거까지 계산한 거야, 라이어? 그니까 근데 롱 소드 두 개가 있어야 돼. 롱 소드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거 옷 벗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그 장례식 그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2렙 킬각 뭐 이런 거는 안 나오는데 한 승률 한 2, 3% 떨어지지 않을까. 아, 괜찮은데 진짜?
된다! 된다! 느낌이 왔다. 느낌이 왔어. 된다. 된다. 이게, 이게 탈론이고 이게 나지. 어? 된다. 진짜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론 너프 아무것도 아니었다. 너프 필요 없어. 똑같아. 2렙 키가 안 나오는 거 말고 똑같아. 그 녀석 맞아요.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던 그 친구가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놀래라. 네, 이제 그런 건 안 돼요. 그 초반 맞딜 못 이깁니다. 이제 센 애들 상대로. 그건 안 돼요. 그거 좀 치트키 같긴 했는데 그게 안 되는 건 좀 아쉽네. 그래, 근데 솔직히 탈론이라는 챔프로 막 카밀 레넥 이거 초반 맞딜 이겨지는 거 사실 내가 생각해도 좀 양심 없었어. 그 정복자 드니까 갑자기 이겨지는 거 조금 양심에 찔리긴 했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내가 이해해줄 수 있다. 제가 보증합니다. 제가 보증 설게요. 원래 보증 함부로 서는 거 아닌데 내가 탈론에 있어서만큼은 지금 당장 보증 서줄 수 있을 것 같아. 쓸만합니다. W nerf 체감 되긴 해요. 많이 되긴 하는데 못 쓸 정도는 아니야 또. 어떻게 여기 옆에 렉사이 있었지 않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해볼까? 으어, 그만. 아, 이거 룰루 때문에 못 잡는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오! 오, 나한테 왜 그러냐. 아니, 다이애나 템은 또 왜 이래? 얘 템 고장났는데? 야, 빙하의 장막을 왜 올려? 진짜 이상한 친구네. 근데 저거 맞딜 이기긴 쉽겠다. 나 불클 나와가지고. 아, 근데 얘가 나랑 맞딜을 안 해줘요. 얘랑 싸우고 있으면 이제 렉사이 온다니까? 저 K를 어떻게 막을까가 지금 핵심이거든요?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자. 어떻게 막을까? 어떤 방법으로 막아야 하지? 이거라도 하지 않을래, 친구들? 오, 빗나갔는데, 나이스. 이거 밀 수 있나, 이번에? 오지 마라, 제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것만 밀고 갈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렉사이 오지? 아니네, 저기 있네. 다행이다. 야, 그럼 너 혹시 나랑 싸워볼 생각 있니?
들어가라. 에헤이, 추잡하게 이게 뭐야. 야, 아이, 이건 아니다. 뭐 플래시까지 쓰고 그러냐, 추잡하게. 야, 한번 잡아줘, 제발! 안 그렇지? 그렇지? 안 그렇지? <gasps> 저게 뭐야? 야, 니네 진짜 K를 뭘 만들어 놓은 거냐, 얘들아. 어? 잠깐만, 잠깐만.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영희의 목숨이
궁 15초. 이거 쪼이면 된다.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나 궁 10초. 8초, 7초. 지금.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하, 그렇지. 아, 이 게임 내가 비빌게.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보자, 우리. 야, 여기까지 와서 뭐 억울해서라도 서렌 못 친다, 이제는. 아까까지는 내가 그냥 좀 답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서렌 칠 마음이었는데, 야, 여기까지 오면 억울하다. 야, 해보자. 이거 상대 빼고 보기 전에 우리 팀도 같이 와주면 안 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상대 없었다. 다행이다. 이거 상대 빼고 몰까봐 와달라 한 건데, 다이애나는 쉬운데 케일은 안 된다. <gasps> 야, 케일 왜 3코어야? 쟤 버그 썼는데? 아, 저 케일만 있으면 상관이 없거든요? 저 룰루가 제일 문제야. 케일은, 아, 오케이, 잡는다.
포탑을
저 시식이 연계 들어가서. 그러니까, 케일 혼자만 있으면 잡을 수 있는데, 룰루가 있으니까 케일을 잡을 방법이 없다가 핵심이었어요. 아, 지금 그냥 용싸움 피할까? 아, 이거 고민되네. 여기서 용싸움 했다가 지면은 끝인데, 또. 아, 이거 너무 불안한데. 아씨, 불안해. 아, 이래라! 그렇지! 이거 먼저! 그렇지! 잠깐만! 한 번 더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내가 먼저 들어가 줄게. 용 쳐봐. 여기서 내가 이러고 있으면 얘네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따라가면서. 그렇지, 이거 잡고 더 따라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버틸 수 있어.
남
그렇지. 이거 내가 케일만 물어주면 된다고. 케일이 딜 못 넣게만 해주면 돼. 어? 케일 딜 못 넣으면은 질 수가 없어. 이거 벗어? 아, 이거 이제 벗어도 되겠는데? 이거 필요가 없네, 옷이. 어? 이거 어디 안 갔다 와도 되겠는데, 그냥? 잠깐만, 이거 나 붙어줬어야 됐니?
뺏기는 줄 알았다. 반갑다. 안 반가워. 이거 일로 붙어줄 수 있나? 아, 일로 붙어주지. 아, 근데 3명 다 흘렸는데? 살았다. 3명 어그로 다 끌었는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그럼 미드 2차 밀었고. 일단 용 먹고 볼까? 용 먹고 싸움 볼. 다이애나한테 궁 진짜 다 맞지만 않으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미리 또 위치 잡고 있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미리 포지션 잡자. 와, 켈 진짜 무섭게 생겼다.
나와 마주치지.
네, 미드 라인 밀어놓을게. 아, 불안해. 아, 잠깐만. 아, 들어가자. 좋은데? 나이스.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저게 챔프야! 와, 이겼다. 야, 탈론 사기챔인데? 이거 어떻게 이겼냐? 정복자 탈론 이 뽕맛에 어떻게, 이 뽕맛 어떻게 잊어. GG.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